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채권추심 전문기관인 신용정보회사와 채권추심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용정보회사란 채무자의 미납 채권을 추심하는 업체로 금융기관이나 기업과 같은 채권자로부터 채무 회수 업무를 위임받아 진행합니다. 이들은 채권 등록, 관리, 추심뿐 아니라 재산조사와 신용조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채무 상황에 맞는 개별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효율적인 결과를 도출합니다. 신용정보회사에서 채권추심을 담당하는 위임직 채권추심원은 신용정보업을 허가받은 회사가 위임하거나 그에 준하는 방법으로 채권추심 업무를 수행하도록 한 사람을 말합니다. 이들은 채권자의 위임을 받아 채무자에 대한 재산조사, 변제의 촉구, 변제금 수령 등을 통해 채권을 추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위임직 채권추심원이 되기 위해서는 금융위원회가 정하는 기관에서 채권추심 업무에 관한 연수과정을 이수해야 합니다. 위임직 채권추심원은 다음과 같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우선 신용정보협회에 등록되어야 하며 금융위원회가 정하는 자격 취득 또는 연수과정 이수해야 하고 미성년자, 한정치산자 또는 금치산자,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않은 자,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집행이 끝나거나 집행이 면제된 날부터 삼 년이 지나지 않은 자, 금고 이상의 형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그 유예기간 중에 있는 자 등은 채권추심원이 될 수 없습니다. 위임직 채권추심원은 채권추심 업무를 전문적으로 수행하며 채권추심회사의 임직원이 아닌 경우에는 해당 회사의 등록사항을 말소하고 새로운 회사에서 재등록해야 합니다. 또한 법령에서 정한 위반 행위로 등록이 취소된 경우 오 년간 재등록을 할 수 없습니다. 채권추심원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것과는 다르게 까다롭게 관리되고 있으며 이러한 규정들은 채권추심 업무의 투명성과 채권추심원의 전문성을 보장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채권추심에서 신용정보회사의 장점은 전문성과 효율성에 있습니다. 첫째, 신용정보회사는 풍부한 경험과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한 체계적인 추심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들은 채권 추심에 관한 법적 규정을 정확히 이해하고 적용하여 채권 추심의 합법성과 정당성을 유지합니다. 둘째, 이들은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채권자의 상황과 조건에 부합하는 전략을 세워 효과적으로 채무를 회수합니다. 셋째, 데이터 분석 및 최신 기술을 활용하여 채무자의 납부 능력과 추심 가능성을 예측하고 최적의 추심 시점과 방법을 결정합니다. 이런 이유로 채권 추심을 신용정보에 맡겨야 하는데 신용정보회사는 채권 추심의 어려움으로부터 채권자를 해방시키며 채무의 회수율을 높여줍니다. 채권 추심은 시간과 자원이 많이 드는 작업으로 적절한 전문 지식과 경험이 없다면 채권 회수 가능성이 낮습니다. 채권자가 비즈니스에 집중할 수 있도록 채권 추심 업무를 신용정보회사에 위임함으로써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신용정보회사와 채권추심원을 믿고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세요.